아니, 분명히 개당 1,500원이라니까. 응?
아유 참, 어? 김장철도 다 지났는데. 아, 지난번에도 1,450원에 줬잖아요.
그런 게 어딨어. 1,500원씩이나. 그 지난번까지만 3,500원이야.
아유 참, 다음에, 어? 다음에. <laughs> 가요. 어, 가요.
참. 하여튼 욕심 혹은 1,500원이면 1달러 좀 더 되나? 돈이 뭐 같아? 예? 뉴욕에 있을 때는 크릭 한 번에 몇천 달러씩 오고 가고 그랬는데 겨우 1달러에 내가 벌벌 떨 줄 누가 알았나. <laughs> 돈이 참 상대적이야. 에? 그래서 내가 돌아버리겠다니까. 아이고, 이쁜 것들. <laughs> 잘들 자라라. 많이 먹고. 사람이 어떤 일에 몰두해 건강을 해쳤다고 쳐. 이부터 흔들린다고. 그게 신호야. 나는 처음에 영양 상태의 문제라고 생각했어. 그런데 그게 겪어보니까 아니더라고. 나는 이를 꽉 물고 살았던 거야. 어금니가 부서질 정도로. 그렇게 뉴욕 생활을 20년을 했어. 뱃속에 혹도 하나 생기고 이러다 죽겠다 싶더라고.
그래서 한국에 들어오신 거예요?
처음엔 뉴욕에 있었지. 뉴욕에 좋은 병원들이 많으니까. 근데 안 되겠어. 왜? 다른 새끼들이 돈을 버는 게 자꾸 눈에 거슬려서 미치겠더라고. 비교를 하지 말았어야 하는데 안 할 수단이 있나? 도망쳐왔지. <laughs> 내일 죽을지 모레 죽을지 모르는 놈이. <laughs>
그때는 그때의 아름다움을 모른다. 20대에는 서른이 두려웠다. 서른이 되면 죽는 줄 알았다. 이윽고 서른이 되었고 싱겁게 난 살아있었다. 마흔이 되니 그때가 그리 아름다운 나이였다.
삼십 대에는 마흔이 무서웠다. 마흔이 되면 세상 끝나는 줄 알았다. 이윽고 마흔이 되었고 난 슬프게 멀쩡했다. 쉰이 되니 그때가 그리 아름다운 나이였다. 예순이 되면 쉰이 그러리라. 일흔이 되면 예순이 그러리라. 죽음 앞에서 모든 그때는 절정이다. 모든 나이는 꽃이다. 다만 그때는 그때의 아름다움을 모를 뿐이다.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다.
생각보다 일찍 무너졌다. 난 너 한 60은 돼야 무너질 줄 알았는데. 내가 머리 깎고 절로 들어가는데 결정타가 너였다. 이 세상에서 잘 살아봤자 박동훈 저놈이다. 더럽게 성실하게 사는데 저놈이 이 세상에서 모범 답안일 텐데 막판에 인생 더럽게 억울하겠다.
그냥 나 하나 희생하면 인생 그런대로 흘러가겠다 싶었는데.
희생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네가 6.25 용사냐 임마? 희생하게. 열심히 산 것 같은데 이뤄놓은 건 없고 행복하지도 않고 희생했다 치고 싶겠지. 아니, 그렇게 포장하고 싶겠지. 지석이한테 말해봐라. 널 위해서 희생했다고. 욕 나오지. 기분 더럽지. 누가 희생을 원해? 어떤 자식이, 어떤 부모가, 아니 누가 누구한테. 그지 같은 인생들의 자기 합리화. 쩐다 임마.
다들 그렇게 살아.
아유, 그럼 지석이도 그렇게 살라 그래. 그 소리에 눈에 불나지. 지석이한텐 절대 강요하지 않을 인생. 너한텐 왜 강요해? 너부터 행복해라 제발. 희생이란 단어는 집어치우고.
상훈이 형하고 기훈이 별 사고를 다쳐도 어머니 두 사람 때문에 마음 아파하시는 건 못 봤다. 그놈의 새끼들 어쩌고 저쩌고 매일 욕하셔도 마음 아파하시는 건 못 봤어. 별탈 없이 잘 살고 있는 너 때문에 매일 마음 졸이시지. 상훈이 형이나 기훈이 뭐 어떻게 망가져도 눈치 없이 뻔뻔하게 잘 살 거 아시니까. 뻔뻔하게 너만 생각해. 그래도 돼.